할렐루야. 오늘 이 저녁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함께 모여 기도하기에 힘쓰고자 이 자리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먼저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부터는 수요 세겹줄 기도회가 실시간 온라인 송출을 하지 않습니다. 함께 은혜의 자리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셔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한 사람을 부르는 명칭은 주로 그 사람이 주로 하는 일을 하는 일과 또 그 행위에 따라서 그 사람의 명칭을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공부를 주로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학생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또 가르치는 것을 업으로 삼는 사람들을 교사라고 부릅니다. 직장에 소속되어서 일을 하는 사람들을 직장인이라고 부르고요. 크든 작든 자기의 사업을 꾸려나가는 사람을 사장님이라고 부릅니다. 또 가정을 꾸려나가는 사람을 남편 혹은 아내라고 부르고요. 자녀를 낳아서 기르는 사람을 부모라고 부릅니다. 이처럼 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명칭은 그 사람이 주요한 행동, 그 사람이 주로 하는 일에 대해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꾸어 말하면 일정한 행위가 동반되지 않으면 이러한 명칭을 부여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학업을 그만둔 학생은 학생이라고 부르지 않고 청소년이라고 부릅니다. 직장을 그만두면 직장인이라는 호칭을 부르지 않습니다. 사업을 접으면 사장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으면 남편이나 아내라고도 부르지 않고 자녀가 없으면 부모라고도 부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러한 명칭은 있지만 행위가 뒤따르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학생인데 공부를 하지 않는다던가, 직장인인데 직장 생활을 하지 않는다던가, 결혼해서 가정을 꾸렸는데 남편 혹은 아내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지 않는 사람들, 때로는 자녀를 낳았지만 부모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의 명칭은 있으나 행위가 따르지 않을 때 우리는 그 사람들을 보고 학생답지 못하다, 때로는 부모답지 않다라는 표현들을 사용합니다. 하나님께도 여러 명칭과 칭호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하나님을 부를 때 통용되는 하나님의 호칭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죠. 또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다 이다라고 몇 번씩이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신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이름에 걸맞는 행위를 하셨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사랑의 행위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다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을 표현하는 단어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주로 상대방을 아끼고 위하고 돕고자 하는 마음, 이러한 마음의 상태를 사랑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에는 반드시 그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마음만으로는 부족한 것이 사랑입니다. 마음만 있는 것은 어찌 보면 불완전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만 있는 불완전한 사랑이 완전한 사랑으로 변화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행동이 필요합니다. 상대를 아끼고 돕고자 하는 그 마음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 행위까지 이어지는 것이 참된 사랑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쳐 줄 때 행동, 즉 동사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 사랑장이라고 불리는 고린도전서 13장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등등등 계속해서 해야 하는 것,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하는 것, 동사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까? 사랑은 마음으로만 하는 것도 아니요, 말로만 하는 것도 아니라 직접 행하는 것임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위한 마음을 행동으로 나타내 보이는 것을 사랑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로만, 혀로만 사랑한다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직접 우리에게 사랑의 행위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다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의 행위들, 그런 구체적인 사랑의 행위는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은 크게 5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생명을 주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많은 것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그 자연 만물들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편 19편 1절에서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다라고 표현합니다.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위하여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 사랑의 결정체로 사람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한없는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함께 거닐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러한 인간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반응하지 않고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비단 아담과 하와에게만 국한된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범죄하는 우리들을 향해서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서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죄인 중에 한 사람으로 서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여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두 번째 사랑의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두 번째 사랑은 오래 참으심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너무나 사랑하셨지만 인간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인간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렇게 범죄하는 모든 인간들을 그 즉시 처벌하지 아니하시고 참고 참고 또 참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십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에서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오래 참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때로는 곁길로 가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걸어갈 때에도 오래 참고 계시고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있어도 하나님은 그들이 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원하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이러한 사랑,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셨다면 우리는 지금 이곳에 남아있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전히 흠이 많고 여전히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심으로, 하나님의 그 오래 참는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오래 참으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올바르게 반응하지 않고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죄에 빠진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희생을 요구하셨습니다. 그 희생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처럼 큰 희생을 치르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하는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4장 9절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를 보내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희생이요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인 줄 믿습니다. 즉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 사랑을 발견하고 난 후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라고 고백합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This is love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사랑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속하여 주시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신 것, 이것이 사랑이다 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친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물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과 화목의 관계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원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고 구원을 입었고 하나님은 그 사랑을 증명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꾸어 주셨고 이제는 하나님과 원수된 존재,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신분을 바꾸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인간은 여전히 연약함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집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흔들리면서 신앙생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연약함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네 번째 사랑은 도와주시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흔들리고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연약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인간을 도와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도우심의 증거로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흔들리고 연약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셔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진리 되시는 예수님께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가르쳐 주신 그 가르침대로 진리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서 끊임없이 이것들을 상기시켜 주시고 우리가 곁길로 나아갈 때 다시 올바르게 걸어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또 어떤 도움을 주십니까? 로마서 8장 26절입니다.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탄식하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저녁에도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다섯 번째 사랑은 복을 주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돌이켜 생각해 보면 우리 가운데 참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 얼룩져 있는 우리의 심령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복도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크고 놀라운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도 모자라서 더 큰 복을 약속하셨는데 그 복이 바로 영원한 생명, 천국의 삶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8절을 보게 되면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라고 말씀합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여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그 선한 싸움을 다 마치고 달려갈 길을 다 끝낸 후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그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큰 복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이처럼 크게 다섯 가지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생명을 주시는 사랑, 오래 참으시는 사랑, 희생하시는 사랑, 도와주시는 사랑, 그리고 복을 주시는 사랑. 하나님은 이토록 큰 사랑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뭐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까? 사랑의 하나님이다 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 가운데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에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명칭을 얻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은 우리를 부르는 명칭도 존재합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 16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랑 안에 거하는 자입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 이름에 걸맞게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사랑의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 또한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사랑을 베푸셨고 그 많은 사랑을 받은 우리는 그 사랑을 흘려 보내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초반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사람에게 명칭은 있는데 그 명칭에 걸맞는 삶을 살지 못하면 뭐뭐답지 못하다라는 말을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답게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힘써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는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라는 우리의 정체성을 증명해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형제들을, 자매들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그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대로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사랑을 주셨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의 영혼과 육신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해하지 않고 그것을 돌보며 사랑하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으셨듯이 우리도 우리 주변의 이웃들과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 오래 참고 사랑해주고 용납하고 용서하면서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셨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하여 희생하고 교회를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헌신하고 섬기고 희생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 성령님을 보내셨듯이 우리도 남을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로 다 할 수 없는 복을 허락해 주셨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로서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은 자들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남들에게 이러한 사랑을 베풀어 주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명칭입니다. 이 명칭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